자, 클럽을 아무리 빨리 하려고 해도 왼쪽 어깨가 열려버리면 이런 식으로 치는 거예요. 클럽을 아무리 빨리 하려고 하셔도. 그래서 어떻게 하셔야 되냐? 안녕하세요, 프로레서티비입니다. 제가 오늘 준비한 레슨은요, 어떤 방법을 써도 어떻게 해도 오른쪽으로 열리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준비를 했습니다. 자, 우리가 슬라이스 많이 나시고 그리고 오른쪽으로 이렇게 푸시가 많이 나시는 분들 유튜브 채널에도 너무 많고, 그리고 프로님께도 레슨을 많이 받으셔서 내가 열리고 있는 이유 그리고 어떻게 해야 되는지 너무나 잘 알고 계실 거예요. 알고 있는데 내가 공에 막상 들어서면 그 동작이 내 몸이 따라주지 않는 거죠. 그래서 이런 분들을 위해서 제가 특별한 연습 방법을 준비를 했는데요. 그 전에 우리가 열리는 이유, 그리고 우리가 열릴 때 어떤 동작이 되어지는지부터 알고 가셔야 더 이해가 빠르고 그리고 바로 실행하실 수 있으니까요. 이유부터 알고 들어가 볼게요. 우리가 지금 어드레스를 하고 있는 상태에서 백스윙이 들어가면 헤드가 굉장히 멀리 있어요. 공에 도달할 수 있는 게 몸보다는 헤드가 굉장히 멀리 있는 거죠. 그래서 생각보다 이 헤드의 스피드, 그러니까 몸이 공에 도달하는 스피드보다 헤드의 스피드가 빨리 도착을 해야 템포가 맞게 되어 있어요. 또는 스윙 순서가 맞게 되어 있는 거죠. 근데 대부분 백스윙 하시고 몸부터 열려버리고 헤드가 굉장히 늦게 따라오기 때문에 열려 맞으시는 거예요. 자, 여기까지는 누구나 다 알고 있고, 그리고 로테이션을 해줘야 된다, 헤드를 빨리 닫아줘야 된다, 이런 정도까지는 다들 알고 계실 거라고 생각이 돼요. 근데 이렇게 되는 이유, 자, 우리가 아무리 헤드를 빨리 하려고 해도 내 왼쪽이 기다려주지 않는다면, 음, 백스윙하고 내 어깨가 클럽 헤드가 도착하기까지 기다려주지 않는다면 헤드를 아무리 빨리 하려고 해도 몸의 스피드, 몸이 열리는, 몸이 이렇게 열려버리는 스피드를 제어하실 수가 없어요. 그래서 더 스윙은 급해지고 더 많이 푸시가 나버리게 되는 거죠. 그래서 제가 오늘 알려드린 연습 방법은 왼팔, 오른팔을 나눠서 내가 오른팔, 오른쪽의 스윙을 많이 해준다는 느낌을 받으시게끔 제가 레슨을 도와드릴 거예요. 자, 어떻게 연습을 하시냐. 자, 왼팔 나란히를 한 상태에서 오른손으로만 그립을 짧게 잡아주시고 스윙을 할 거예요. 자, 이런 식으로요. 자, 어드레스 상태에서 자, 왼팔 그대로 앞으로 나란히. 일어나란 얘기 아니에요. 왼팔 그대로 앞으로 나란히 한 상태에서 오른손으로 클럽을 짧게 잡고 스윙을 해보시는 거예요. 자, 이때 자, 왼쪽 팔이 이렇게 나가는 게 아니에요. 왼쪽 팔은 계속 정면, 정면을 바라본 상태에서 그대로 유지하고 클럽을 휘둘러 보시는 거죠. 어, 이런 식으로. 그러면 내 왼쪽 어깨가 어때요? 그대로 있는 상태에서 클럽을 휘두를 수가 있어요. 근데 대부분 열리시는 분들 보면 자, 왼쪽 어깨가 어떻게 돼요? 이런 식으로. 자, 클럽을 아무리 빨리 하려고 해도 왼쪽 어깨가 열려버리면 이런 식으로 치는 거예요. 클럽을 아무리 빨리 하려고 하셔도. 그래서 어떻게 하셔야 되냐? 왼팔 앞으로 그대로 앞으로 나란히 한 상태에서 자, 클럽을 한번 휘둘러 볼게요. 자, 이런 식으로요. 그러면 클럽이 넘어가고 원심력에 의해서 몸이 그대로 따라가는 느낌이 드실 거예요. 자, 측면에서 한번 보여드리면 대부분 열리시는 분들은 자, 왼팔 나란히가 그대로 있지 않고 자, 왼쪽이 이렇게 열려버리는 거예요. 자, 이런 식으로 맞는 거죠. 근데 내가 왼팔 앞으로 그대로 있는 상태에서 자, 클럽 휘둘러요. 자, 이런 식으로. 자, 뭐가 먼저 넘어가냐면 헤드가 제일 먼저 넘어가요. 제일 뒤에 있다가 제일 먼저 넘어가는 거죠. 이렇게 되면 절대로 회원님 우, 오른쪽으로 어, 우리 아마추어 분들 오른쪽으로 이렇게 푸시하는 거 많이 고치실 수 있어요. 클럽도 되게 잘 넘어가고 스피드도 빨라져요. 자, 이런 식으로 빈스윙을 해보시다가 한번 쳐보는 거예요. 자, 왼팔 이게 중심축이에요. 이게 절대로 옆으로 나가지 않는다. 열리지 않는다. 그대로 두고, 자, 그대로 둔 상태에서 클럽을 이렇게 휘둘러 보는 거죠. 음. 다시, 자, 왼팔이 기준. 자, 느낌에 여기서 스윙을 휘둘러 준다. 자, 왼팔 기준 휘두르고 그 다음에 따라가는 거죠. 자, 이렇게 해보시면 어떤 느낌이 많이 드시냐면 왼팔, 오른팔을 나눠서 오른팔, 오른쪽. 내가 몸이 그대로 있는 상태에서 우리 공이 왼쪽에 있죠. 그러면 생각보다 되게 뒤에서 휘두르는 느낌이에요. 나는 그대로 있어요. 근데 클럽이 휘둘러질 때 굉장히 뒤쪽에서 헤드가 지나가는 느낌이 드실 거예요. 이게 맞는 거예요, 여러분. 근데 우리가 공이 왼쪽에 있다고 해서 공으로 자꾸 달려들고 이 클럽이 공을 지나가는 게 아니라 왼쪽 어깨부터 열려버리니까 푸시, 슬라이스가 날 수밖에 없는 거죠. 그래서 느낌에 굉장히 뒤에서 휘둘러주는 느낌. 이런 느낌으로 자, 왼팔 그대로 여기 왼팔에 집중하셔야 돼요. 자, 왼팔 그대로 두면 내 어깨 열릴 수 없어요. 음, 그대로 둔 상태에서 그다음에 헤드가 넘어가고 그 다음에 공을 봐준다 라는 느낌. 이렇게 해주셔야 왼쪽 어깨 열리면서 슬라이스 더 방지하실 수가 있는 거죠. 자, 이런 느낌으로 빈스윙 해보고 공을 한번 쳐볼게요. 자, 왼팔 기준 클럽 넘어간다. 자, 넘어간다. 굉장히 오른쪽에서 스윙하는 느낌 맞아요. 네, 오른쪽에서 스윙하는 느낌 하고 따라가는 느낌이에요. 자, 그런 느낌으로 한번 쳐볼게요. 굉장히 클럽을 오른쪽에서 휘둘러 주고 넘어가는 느낌. 하나, 치고 넘어가는 느낌. 우리가 원심력에 의해서 클럽을 잘 휘두르고 넘겨주시면 몸은 자연스럽게 따라가게 되어 있어요. 내 몸이 먼저 앞장서는 게 아니라 뒤따라간다는 느낌으로 이렇게 해주셔야 어떻게 해도 클럽을 아무리 넘기려고 해도 왼쪽 어깨가 열려버리면 무조건 오른쪽 미스가 날 수밖에 없다는 거 알고 계셔야 슬라이스, 열리는 푸시 이런 공들을 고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정리를 한번 해드릴게요. 슬라이스 고치는 방법 너무나 잘 알고, 그리고 무작정 헤드만 닫으려다 보니 더 왼쪽으로 가시는 분들 많이 계실 거라고 생각이 돼요. 이거는 헤드 페이스의 문제라기보다는 헤드가 넘어가는 타이밍의 문제라고 생각이 돼요. 그래서 왼쪽 팔을 그대로 둔 상태에서 연습 스윙을 해보시면, 아, 이게 헤드가 먼저 넘어가는 느낌이구나. 나는 그동안 이렇게 쳤구나. 그래서 헤드를 아무리 빨리 보내려고 해도 이미 열린 상태에서 맞는구나. 이렇게 하면 더 급해지시니까 더 왼팔 그대로 앞으로 한 상태에서 클럽 그대로 넘겨준다는 느낌 계속 가지시면서 빈스윙 해보시고, 이 상태로 공 많이 치셔도 돼요. 음, 아무로, 아무도 뭐라고 안 해요. 음. 자, 그대로 이 느낌 그대로 가지고, 자, 스윙에서도 하나, 둘 넘어가고 그 다음에 몸 다 돌아있죠. 클럽이 넘어가면 자연스럽게 몸도 돌아가시니까 너무 몸 돌리는 거에만 신경 쓰시다 보면 푸시, 슬라이스, 열리는 동작을 고칠 수가 없다. 그래서 꼭 이렇게 연습해보시고 아무리 해도 안 되시는 분들은 다 왼쪽 어깨가 먼저 스타트돼서 열리시는 거니까요. 꼭 연습해 보시고 그만큼 이제 더 연습한 만큼 어, 스윙에도 더 좋은 결과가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네, 오늘 준비한 레슨은 여기까지고요. 꼭 연습해 보시고 제가 또 다음번에도 더 좋은 레슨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프로레서 티비였습니다. 안녕!
In the trap, we ain't fucking with the lane, fuck, fucking with the lane. We ain't fucking with the lanes.